편지, 손으로 쓰는 한 통의 편지, 오직 한 사람을 향한 편지는 온 밤을 앓아야 나온다. 온통 한 사람으로만 채우는 편지는 기다림이라는 그림자가 남아있기에 한 편의 시보다 아프게 탄생한다. 내 생에 그런 편지 써보았으니 그 사랑 이루지 못했다 해도 삶은 한없이 아름답다. 안녕하세요, 류응렬입니다. 요즘은 손으로 쓰는 편지를 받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. 우리 스스로도 손으로 편지를 잘 쓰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학창시절을 돌아보면 누구나 애틋한 마음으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편지를 쓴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. 우체통 앞에서 붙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붙이지 못하고 돌아온 날들도 있을 것입니다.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한 사람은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곤 합니다. 아직 글을 쓸 수 있는 눈과 손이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손으로 편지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주님을 향해 손으로 사랑 고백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천국에 가면 주님께서 그 편지를 보았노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.